깜짝 놀랐어요. 그 화면에, 핸드폰 화면에 한 오, 육 년 전 사진이 막 뜨더라고요.
그 사진 어떻게 구했어요?
그 저도, 저도 모르는 사진을 그냥 거기다 어제도 올라오고 오늘 아침에도 올라와가지고, 예, 그래서 한참 웃었는데 하여튼 뭐 좋은 사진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하여튼 우리 국장님 대타로 잠깐 섰는데 막 그 사진까지 올라오니까 너무 좀 민망하더라고요. 하여튼 이 자리에 서게끔 해주신 김숙자 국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고마워요. 아, 내가 고맙죠. 하나 끌까요?
아니에요.
아니, 화면.
어, 제가 좀 남의 말을 좀 잘 듣는 편이에요. 잘 듣는 편이고, 어, 또 한편으로는 또 귀가 얇다고 또 하겠지요. 그래서, 어, 지금까지 다른 사람들의 말을 다 귀담아 듣고 한 세 곳 정도의 다른 다단계를 좀 다녀왔습니다. 그래서 이번이 네 번째인 것 같은데, 제가 이제 전직이 군인이다 보니까, 음, 그, 그런 다단계 다른 회사들 이런 코드를 제가 받지를 못해요. 그래서 항상 저는 못 받으니까, 나는 공무원이니 이런 코드를 못 받으니까 우리 아내한테 대신 받아라. 그리고 이제 한 세 군데를 계속 제가 시키고 저는 뒤로 슬쩍 빠지고 그랬었는데, 어, 그래서 제가 너무 미안해서 이번에 네 번째 애터미는, 어, 같이 한번 해보려고 제가 군대를 그만뒀습니다. <laughs> 삼십 년, 삼십 년 다닌 군대를 이제 그만두고 나서 같이 이제 아내하고 같이 이제 사업을 펼쳐나갈 거니까 앞으로 또 더욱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제가 그 다이아몬드 마스터라고 하니까 얼마 전에 이제 군대를 그만두고 친구들 모임이 있어서 인천을 한번 갔다 왔었는데, 한 친구가 이제 다이아몬드 마스터라고 하니까 이제 다른 그 뭐 A사 이런 데 보면 다이아몬드 하면은 최고의 직급이거든요. 어, 막 그 연봉 일억 이상 하는 그런 직급인데, 근데 한 제 친구가 그 모임 한 열다섯 명 정도 있는데 저를 다이아몬드 마스터를 했다고 소개를 하는 거예요. 뜬금없이. 그래가지고 막 사람들이 축하한다고 다이아몬드까지 갔다고 막 그래가지고 그날 회식비 막 쏘라고 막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가만히 있다가 마지막에는 한 육칠십만 원 정도 나왔는데 그거 회비로 그냥 간신히 계산을 했습니다. 하마터면은 큰 돈을 쓸 뻔했어요.
사설이 좀 길었는데, 어, 제가 오늘 그 준비한 제품 강의는 비오틴입니다. 한 가지만 하려고 사설을 조금 길게 했습니다. 어, 이, 그 애터미 비오틴, 이 비오틴은, 음, 그 지금 열 명 중 아홉 명 정도가 이제 이 영양소가 부족하다고들 해요. 그러니까 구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부족한 거죠. 부족한데, 어, 이 비오틴이 이제 뭐냐면은, 어, 비타민 뭐, 뭐, 원, 투, 쓰리 뭐 쭉 나가다가 이제 비타민 세븐, 비타민 칠을 가리키는 그런 영양소랍니다. 그래서, 어, 또 비타민 H라고도 한대요. 비타민 H. 그래서 제가 또 이 독일어로 한번 해보자면, 어, 비타민 H가 H라는 게 하워, 그 다음에 하 해가지고 뭐 피부하고 모발 뭐 이런 관여를 한다는 그런, 그, 그래서 이제 비타민 H라고도 이제 부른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게 부족하게 되면, 어, 모발, 모발이 뭐 푸석하다든지 아니면 뭐 머리가 좀, 아, 모발이 좀 얇아진다든지 아니면 빠진다든지, 그 다음에 손발톱이 좀 갈라지고 얇아진다든지, 그 다음에 피부가 조금 푸석푸석해지고 좀, 좀, 좀 노화가 진행된다, 이렇게 좀 부족하면은 그런 현상들이 일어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것을, 음, 저희 애터미에 이제, 어, 좋은 건강식품이 비오틴이 이제 나왔는데, 이제 요 이제 기능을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. 이게 일반, 어, 무슨 홈쇼핑에도 많이 나오고 요즘에 이제 비오틴이 워낙 각광을 받다 보니까 이제 시중에서 이제 저가형 질 안 좋은 비오틴들이 이제 많이 돌아다니는데, 저희 애터미 비오틴은, 어, 기능들을 잠깐 살펴보면, 첫 번째는 오천 마이크로그램 그램의 그 이 일일 영양치가 들어가 있는데, 어, 권장 기준량은 삼십 마이크로그램이랍니다. 삼십 마이크로그램. 그래서 지금 일일 영양 한 알에 삼십 마이크로그램 대비 만 육천육백육십칠 퍼센트가 들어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게, 어, 이렇게 또 우리가 또 너무 많이 들어가 있으면 과잉 섭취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또 할 수 있는데, 어, 지용성이 아닌 수용성 비타민이라고 해서 필요한 만큼만 쓰고 나머지는 체외 소변으로 배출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걱정 안 하시고 드셔도 되고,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기능이 유리형, 유리형 비오틴이죠. 어, 이것은 이제, 어, 복잡하게 이제 그 얽혀가지고 이제 안에 몸에 들어가게 되면 체내 흡수도 좀 안 되고 해서 이제 유리형 분리 좀 분리를 해가지고 간단하게, 어, 체내 흡수가 잘 되게끔 해서 유리형 비오틴을 쓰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저희 이 자체로도 좋지만 또 어, 항상 애터미는 부원료를 또 이렇게 더 주고 있죠. 그래서 네 가지 이제 뭐 부원료가 이제 또 들어가는데, 어, 뭐 맥주 건조 효모라든지 뭐 블랙 곡, 곡물 추출, 뭐 블랙 푸드는 또 머리에 좋다, 머리, 모발에 좋다고 하니까 그런 것들이 다 네 가지 또 부원료가 또 엄선돼서 들어가가지고, 어, 아주 좋은 그 건강식품인 것 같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또, 어, 이제 이게 또 이렇게 뭐 좋다고는 하는데 이게 또 어떻게, 어떻게 또 만들어야, 만들어져야 되는지 좀, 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. 그래서, 어, 이제 원료를 한번 살펴봤더니, 어, 그 유명한 그 프랑스의 디엠에이치, 디엠에스사 있죠. 어, 그 글로벌 그 비타민 뭐 이런 거 제조하는 그런 회사인데 그, 그 좋은 회사의 원료를 쓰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할랄 및 코셔 인증, 뭐 이슬람 그 율법상 그 허용된 음식이라 그러죠. 그 다음에 코셔 인증은 그 유태인 그 청결, 유태인들이 굉장히 청결한데 유결, 유태인 청결 인증을 받은 그런, 어, 바꿔서 얘기하면 엄청나게 엄격하고 깨끗한 청결한 그런, 어, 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, 이것들은 이제 이 비오틴을 또 이제 어떤 사람이 좀 먹었으면 좋겠느냐 이제 보니까, 어, 이게 체내 자체적으로 그 흡수는 안 된다고 해요. 저희가 무슨 뭐, 뭐 달걀을 먹거나 고기를 먹거나 이런데 소량 삼십 마이크로그램이 있어야 되는데 소량으로 이제 흡수를 하다 보니까 음식으로서는 다 섭취를 못 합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그 못하기 때문에, 어, 이제 비오틴을 이제 드셔줘야 되는데, 어, 조금 비오틴이 자기가 뭐 모발이나 이런 피부나 이런 손발톱 이런 거에 좀 영향을 좀 듬뿍 주고 싶다는 하시는 분도 드셔도 되고, 어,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건강식품을 챙겨 먹는데 기력이 없거나 먹는데도 이렇게 기력이 없지 뭐 이러신 분들은 이거랑 가-, 다른 영양소들하고 같이 섭-, 이 비오틴을 섭취해 주시면, 어, 부가적인 에너지가 발생을 해서 기력이 좀 되살아난다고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, 어, 이너 뷰티 유적, 뭐 이렇게 손발톱을 좀 더 깔끔하고 좀 이쁘게 한다든지 모발을 더 좀 풍성하게 한다든지 이런 분들이 더 이제 드시면 좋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, 다이어트를 어떻게 하다 보면은 이제 뭐 영양소가 좀 부족해질 수 있으니까 뭐 손발톱, 손발톱이 얇아진다거나 뭐 피부가 조금 안 좋아진다거나 이런 분들이 같이 섭취를 해주시면 다이어트에도 또 효과적으로 안전하게 또 할 수 있다고 합니다.
또 요 또 가격을 얘기하려니까 조금 뭐 좀 약자인 것 같은데 <laughs> 가격은 또 저렴한 이만 삼천 원밖에 안 하니까 어, 어, 이거 드, 드셔, 드셔서 그 건강하게, 어, 생활하셨으면 좋겠고, 조금 요약을 해드리면 오늘 그 비오틴은 피부, 모발, 뭐 손발톱 이런 거에 이제 조금 영향을 줄 수 있는, 그다음에 어, 애터미 이 비오틴은 다른 그 일반 그런 저가형 질 안 좋은 그런 비오틴보다 어, 그 함유량이라든지 뭐 유리형, 유리형, 유리형 비오틴이라든지 아니면 돌, 네 가지 부원료를 사용했다든지 아니면 할랄 및 코셔 인증을 받았고 또 원료도 아주 글로벌 회사 좋은 데서 원료를 썼으니, 어, 믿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음, 마지막으로 제가 이게 머리에서 발끝까지 비오틴이라고 하는데 머리는 제가 아직 실험을 못 해봤고, 어, 발끝을 제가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, 어, 제가 한번 먹었는데 오늘, 아, 이번에 공부하다 알았어요. 저는 많이 먹으면 좋은 줄 알고 하루에 두, 두 개씩 먹었거든요. 근데 하나만 먹어도 넘친다는 거를 이번에 알았고, 제가 이제 군인이다 보니까 그 전투화, 군화 이거를 계속 신다 보니까 이 뭐 좀 무좀하고 그다음에 각질 뭐 이런 벗겨짐 이런 것들이 되게 심해서 어디 밖에 나가면은 좌식이 많고 이런 때도 좀 가기가 좀 그렇고 여름에도 항상 양말을 신고 다닙니다. 근데 이제 이 비오틴을, 어, 두 개씩 먹어서 그런가요? 두 개씩 먹었더니 그 증상이 지금 다 사라지고 거기에, 거기에, 거기에 저희 풋, 풋, 저, 그 있죠? 풋 스크럽, 풋 스크럽하고 그 nourishing 그 크림, 어, 크림 이거를 거기다 또 발라주면, 어, 아기, 아기 발 같은 거를 이렇게 좀 느끼실 수 있습니다. 근데 이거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고 저희 아내가 몇 번 봤으, 봤으니까, 예, 이게 예, 증인, 증인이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 괜찮은 제품이니까, 음, 이상으로 제품 강의 마치겠습니다.